부부가고. 아, 지금 베트남 오늘 이제 두 번째 공장에 의자 공장 한번 방문해 봤습니다. 베트남 새로운 신품 좋은 게 있나? 새로운, 새로운 신품 좋은 게 있나 싶어 돌아봤습니다. 지금 의자 이렇게 보고 있고, 지금 한국에 없는 거, 한국에 없는 거 신품, 신품 좀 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제가 지금 철인 이십팔 호님, 제가 베트남 오늘 라이브를 총 세 번 할 겁니다. 삼십 분씩 짧게. 어느 두 번째 공장에 제가 왔습니다. 네, 새로운 의자 신품, 새로운 의자 신품.
이 의자를 좀 뒤로 보여주셔야지 이뻐요. 이렇게 보면은 느낌이 아니고 좀 뒤쪽.
네, 네, 네. 제가 여기서 베트남 커피 한 먹어가면서, 어우, 많이, 갑자기 시력 확 들어오셨네. 커피. 이제 아까 그, 아까 그 공장에 갔다가,
바뀌었습니다. 이거 드셔야 돼요.
아, 그래요. 바뀌었답니다. 커피가. 음, 커피 맛있다. 야, 딱 내 스타일이네. 커피가. 김희님, 이거 커피가 차가 아니고 커피입니다. 커피. 우리 김희님은 건설회사, 큰 회사 기업 대표입니다. 우리 대양목재 방장으로 계시잖아요. 방장님. 대양, 혹시 그 대양목재 라이브 보시라 해봐요. 좀 대학 깔아주면 돼. 대양목재 한번. 지금 어제 여기는 새로운, 새로 처음 온 공장인데요. 처음 온 공장인데, 이게 지금 한국에, 한국에 아직 한 번도 안 들어갔어요. 되게 묵직하고, 묵직하고 대, 제가 한국에 하나도 안 들어갔는데, 그래서 제가 신품, 의자, 지금 신품 의자를 보려고 제가 지금 보려고 다 패스하고 자주 안 보는 것만 가겠습니다. 양빈님, 안녕하세요. 저 오늘 저녁에는, 오늘 저녁에는 제가 먹는 것도 하겠습니다. 이게. 의자가 좋아요. 되게 편하고 좋습니다. 묵직하고, 이 의자는 되게 묵직하네. 나무는 예시고. 이것도 지금 이렇게 특히 품질, 이 공장을 들어가 볼 겁니다. 다른 건 몰라도 무조건 의자는 품질입니다. 품질. 되게, 되게 좋아요. 편하고. 묵직하고. 어우, 의자가 되게 편하고 좋아요, 이거.
지금 이거 지금 우리가 우드 슬랩하고 잘 맞는 의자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특히 철이님, 철이님 우리 구독자님 의자, 신품 의자는 내가 우리 구독자님은 내가 시원하게 해드릴 겁니다. 무조건 시원하게 될 겁니다. 백 개. 백 개 한정까지 내가 해드릴게요. 백 개까지는. 야, 지금 이렇게 의자가 되게, 이게, 근데 이 의자가 되게 무겁네요. 의자가 되게 무거워요.
그 나무가 밑에까지 많이 들어가 있어서 그래요.
예.
밑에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의자가 되게,
아래로
의자 이거, 이거, 아, 그치. 의자 뭐, 이렇게, 이거는 뭐, 뭐한번 때려가서 부사지겠네. 이렇게 지금 피, 이게 지금 조금 더 이게 가공 공장 들어갈 겁니다. 들어가서 한번 다 볼 겁니다. 거기 지금 이것도, 이것도 이렇게 지금, 이거 피우입니다. 피우인데 저는 이, 이, 이 색깔은 안 맞아요. 이 색깔로 갈 겁니다. 이 색깔로. 우리는 이 색깔로 갖고 의자가 상당히 좋아. 듬직하고, 예, 든든하고, 묵직하고, 이거 뭐 그냥 한번 때려 부사도 잘 부살 것 같은데. 우리 구독자님들은, 우리 대양목재 유튜브 구독자님은 백 개까지는 제가 신품은, 신품은 백 개까지 한정을 해서 내가 시원하게 드릴게요. 왜냐면 지금 여기서 이게 그래도 원가가 좀 나갑니다. 근데 세 개는 안 들어가요. 두 개밖에 안 들어가요. 이천짜리나 천팔백짜리나 두 개밖에 안 들어가요. 아니, 천팔백짜리는 천팔백짜리 두 개 들어간다. 이천짜리 두 개 들어가고, 이건 세 개 들어갑니다. 이건, 이건 나무 통 원목입니다. 통 원목. 한번 우리 이제 상당히 의자가 좋아요. 듬직하고. 아, 나 이거 의자가 되게 편하고 좋네. 되게 편하고 좋아요. 한번 우리 대표님, 한번 공장 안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공, 공장 들어가 볼까요?
공장 한번 보여주세요.
커피 마시, 커피 먹고.
대표님 커피 마시지 않으세요?
네, 커피 맛있네요. 저기, 아, 이거 커피, 원래 베트남 커피가 유명하잖아요. 일로. 저는 내 눈에 직접 봐야 속 내용을 봐야 됩니다. 속 내용을, 왜냐면 요즘에 속 내용 안 보고 절대 사면 안 돼요. 그 공장을 봐야 되기 때문에 나는 다른 거는 몰라도 이건 체인점 들어가는 의자네. 좀 저가로 나가는 의자 같네요.
특히 이런 거 잘 봐야 돼요.
고무나무입니다.
네. 고목나무는 되게 저가로 나가는 의자고요. 고목나무는 일단 이거 이런 피스 구멍 이런 거를 잘 봐야 돼요. 속 내용을 어떻게 쓰는지. 속 내용은 왜냐면 내용이 좋아야 돼. 속 내용이. 어우, 좀 단단하고 좋아요. 예. 여분이 여자 사장님, 일로요? 여자 대표님. 음, 그, 헤이. 어. 특히, 이런 데가, 이런 데, 다른 건 몰라도 이런 데 피스 받는 거, 이런 거 속 내용을 잘 봐야 됩니다. 특히, 우리 소파나 의자나 속 내용이 엉망이, 사실 엉망입니다. 요즘에 세월이 바뀌어야 돼요. 이렇게 바뀌어야 됩니다. 속 내용이 깨끗해야 돼요. 이런데, 깔끔하게 잘하고, 이거는 지금 다른 거 표시 막 그대로 갈라지지 말라고, 이거 본드죠? 예, 본드로 해서 이렇게 하지 말라고. 예쁘잖아. 여기는 어린 학생 같은데? 학생 맞죠?
학생, học sinh hả?
Mới, công nhân mới, công nhân mới.
Mới hả? 그러니까 이제 새로운 직원인데 bao nhiêu tuổi?
학생 맞아요? 예.
어? mười bảy hả? 열일곱 살이랍니다.
그러니까 열일곱 살에 지금 한국에서는 열일곱 살이면 한국에 공부해야 되는데, 어린 학생.
Hai bên đây là
이렇게 속 내용이, 속 내용이 좋아야 되는 거야. 속 내용이 입어요. 이게 속 내용들이 깔끔하게 좀 저는 이 공장에서 베트남에서 다섯 손가락 들어가는 업체입니다. 왜냐면 다른 업체고 좋은 업체들 하세요.
여기 한번 해도 돼요? 안 돼? 이거, 이거 한번 해볼까? 이거는 백발을 이 정도로 해서 위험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걸 각을 내고, 이 각을 내잖아요. 이렇게. 이게 속, 속 내용입니다. 속 내용. 속 내용만큼은 잘 써야 돼요. 다른 거는 몰라도 요즘에도 침대나 매트리스나 있잖아요. 침대나 소파나 속 내용이 엉망이 많습니다. 현실적으로 속 내용을 잘 봐야 됩니다. 저는 다른 거는 몰라도 속 내용을 봐요. 이게 속 내용이군요. 잘 만들고 있어요. 꼼꼼하게. 이거는 원자재, 원자재 이렇게 갖다 놓고, 음, 아까 공장보다는 규모가 좀 작습니다. 근데 규모가 작은데도 제품을 잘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왜냐면 아까 그런 제품 만들기 어려운 거군요. 이거는 집성하는 거. 집성. 저는 왜 나무를 봤을 때 건조가 잘 됐나 안 됐나 딱 보면 여기를 보면 나옵니다. 왜? 훨씬 납니다. 잘 몰라요. 근데 우리 같은 사람은 딱 보면 이거 건조가 잘 됐다 안 된다 나무만 봐도 딱 잘라만 보면 대부분 압니다. 왜냐면 건조가 안 된 나무들은 표시가 어디가 표시 납니다. 집성. 이렇게 다 집성. 지금 이렇게 집성해서 건조해서 다 집성해서 이제 잘라서 만들어 쓰는 거예요. 특히 나는 다른 건 몰라도 우리 대양목재 나무거는 건조, 나는 의자든 우드 슬레든 무조건 건조가 생명입니다. 건조가 생명. 이렇게 한 장 한 장 이렇게 붙여서 붙여서 저거 지금 좋아서 저 집성하는 잖아요. 이게 이렇게 좋아야 됩니다. 여기서 여기서 집성 이렇게 본드 본드 하고 붙여서 이렇게 좋으면 이게 붙으면 이게 집, 집성하네 해봐요. 이거 좋아서 자, 이렇게 지금 이렇게 집성했는 거예요. 이렇게 딱 붙여주면 마르면 이제 저 조금 있으면 꺼냅니다. 한 바퀴 돌아갑니다. 이게 왜냐면 마약에서 돌아가면서 집성해서 이렇게 꺼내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오래 쓰는 거예요. 집성. 특히 이게 다 집성해서 집성 이렇게 해서 저렇게 지금 오래 오래 내잖아요. 어우, 이봐, 이렇게 이렇게 다 오리잖아요. 오, 잘하고 있어. 이렇게 맞아?
Đều khoảng cách vậy nè, để cho nó khoảng cách.
응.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래 이래갖고 이제 이래갖고 여기서 그래주면 이제 오래 내는 거예요. 집성을 해서 이렇게 오래 내야지 나무 하자가 없는 거예요. 저기 왜냐면 원자재는 어떤 나무들 잘 만들려면 건조가 잘 돼야지, 건조가 안 된 나무 절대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나무 이렇게 재단 하나하나 재단 꼼꼼하게 잘하고 있잖아요. 왜냐면 여기는 그래도 좀 퀄리티가 있는 공장이라 우리 그 베트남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공장을 하고 왔거든요. 왔는데 보니 얘는 공장 규모는 작은데 꼼꼼하게 일을 잘하네요. 왜? 이런 데 보면, 이런 데 보면 설치하고 또 나무는 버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조그만 것까지 다 붙여서 다 쓸 수 있는 거예요. 아, 건조가 잘 돼 있으니 나무가 만지도 만, 우리는 나무 대가 좀 만져보다 봐도 건조가 잘 됐다는 걸 압니다. 또 대가 두드려 봐도 알고 나무가 참 잘 됐어요.
선생님 이렇게 꼬투리 한번 보셔도 알 수 있습니까?
예, 보실 수 압니다. 이 나무는 저는 다른 걸 공장 왔을 때는 이 어떻게 어떤 나무를 만드는 그걸 봐요. 잘 만드는 건 둘째 문제 치고 일단 그 좋은 나무 쓰나 좋은 내 나무 쓰냐 또 속 내용을 꼼꼼하게 하냐 하냐 그걸 봅니다. 왜냐면 겉모습과 속모습이 많이 달라요. 현실적으로 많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좋은 제품을 하시려면 속 내용이 좋아야 돼요. 근데 우리 사장님은 좋은 거래처 거래 많이 하네. 왜냐면 무조건 싼 거, 싸고, 싼 거. 예, 당연히 싸고 좋은 비싼 나무는 없겠죠. 싸고 좋은 제품 찾는 건 없습니다. 예, 옳은 나무 돈을 옳게 지급하고 좋은 제품을 구매하기 많고, 우리 사장님도 이런 마인드를 갖고 일해야 되는 거, 무조건 저가 하다 보면 오래 못 가요. 그게 요즘 세월이 바뀌었거든요. 세월이 바뀌었는데 지금 내가 봤을 때 사장님 사업을 잘하고 있네요. 사업 잘하고 있어요. 어우, 배트봉. 아, 아, 이거 뭐? 이거 봐요. 조그만 것까지 열고, 조그만 것까지 열고. 우리 도현이, 우리 도현이, 도현이 호출하면 되겠네, 가지고 가서. 예? 자, 이거.